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노펙스가 12%대 강세 구간에 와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저는 요날 팔았어요. 요날 1월 4일 날 종가에. 그쵸? 지난 목요일 날 종가인데 저는 하락할 때 팔아요. 근데 시작점이 있겠죠. 그 시작점은 여기 돌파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공략을 했습니다. 뭐 이따 제가 확인시켜 드릴 텐데, 자, 어쨌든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기술적으로 인해서 못 잡는 구간이에요. 뭐 돌파하는 구간에서 뭐 하루 뭐 단타를 치겠다 이러면 할 수 있는데, 자, 제가 오늘은 주식시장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자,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은요, 여기 고가, 그쵸? 고가를 만드는 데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주식시장에서 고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 즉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앞에 좋을 부분이 있어요. 그쵸? 시노펙스는 어떤 식의 좋은 일이 있느냐, 뭐 혈액 투석기에 대한 뭐 국산화 그리고 국책과제가 선정되었다는 점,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있죠. 그런데 그 모든 부분이 선반영한다는 거예요. 그 선반영은 무슨 이야기가 되냐면 앞으로 좋아질 부분을 주가가 먼저 반영을 한다. 자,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실적을 확인하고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초과 시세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걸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지금 시노펙스의 시가총액은 6,900억, 여기서 플러스 12% 하면 거의 한 8,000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지금 형성하고 있겠죠. 그쵸? 내용 확인해 보면 지금 7,500억 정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이야기 드려볼게요. 실적을 한번 보시면 돼요. 시노펙스의 실적이 올해 좋아집니다. 자, 20년도에 적자, 21년도에 52억, 22년도에 129억 이렇게 진행되죠. 근데 올해 예상치가 251억으로 잡히고요. 1분기 때 71억, 43억, 65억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70억, 110억, 거의 한 100, 한 70억, 80억 정도 되고 나머지 4분기 실적을 확인해 봐야겠지만 그 나오면 251억 정도 될 것 같다. 그러면 대략 22년도 대비해서 실적 상승폭이 한 100% 정도 되는 거죠. 자, 그럼 주가 상승폭은 22년도 대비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연봉으로 보겠습니다. 그냥. 자, 보세요. 24%. 그쵸? 근데 작년부터 움직였으니까 어떻게 됐나요? 224%. 그쵸? 정확하게 실적 주가 상승폭이 확인이 되죠. 그렇다는 건 이걸 일봉으로 다시 돌려서 보면 언제부터 이런 시세가 나왔느냐, 그걸 한번 확인해 보자는 겁니다. 23년도에서 계속 2월달 뭐 시장 좋고 뭐 2차전지 가고 반도체 가고 할 때 안 가다가 8월달에 신고가를 딱 갑니다. 이때부터 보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그쵸? 이때부터 보라는 겁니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주식 투자자는 절대로 저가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고요. 절대로 고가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상승을 시작한 그 이후에는, 그쵸? 가격을 토대로 우리가 매수하는 구간은 잡아낼 수 있다. 그게 신고가 매매 전략입니다. 그쵸? 자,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인데 지금 현재 500분 정도 있고요. 그쵸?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쭉 올려서 보면 자, 신고가를 달성을 한 게 첫 번째 8월 달입니다. 8월 달. 그쵸? 8월 달인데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를 한번 시켰죠. 그리고 나서 쭉 조정을 받고, 즉 눌림목이 발생한 겁니다. 근데 시노펙스를 눌림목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야, 이거 그냥 딱 보고 60일 이평선 지지받고 다시 돌파할 때 공략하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그래서 다 물리는 상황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눌림목 거치고 돌파하는 과정 다시 거쳤죠. 그럼 뭐예요? 신고가를 다시 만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구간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굉장히 높아져요. 그쵸? 그럼 여기서 정확하게 이 구간 있죠? 여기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공략했는지 보겠습니다. 쭉 올려서 보면 여기 그냥 날짜 그냥 정확히 딱 보고 할게요. 여기 보시면요. 요날 12월 뭐 19, 20, 21 요 정도 구간이잖아요. 그쵸? 자, 여기 보시면 12월 20일 있죠? 20일 시노펙스 있죠? 12월 20일 시노펙스 8시 51분. 그쵸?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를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는 겁니다. 올려서 더 볼게요. 쭉 올려서 보면 12월 18일도 있죠. 12월 18일 시노펙스. 그쵸? 12월 18일 시장가 매수 시노펙스 8시 47분. 그냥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 그쵸? 정확하게 18일. 그쵸? 18일. 아까 전 20일 보셨죠? 시작한 날 22일 날 22일까지 딱 보겠습니다. 자, 여기 12월 20일 시노펙스. 그쵸? 8시 53분 시장가 매수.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왜 그럴까요? 주식시장에서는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이다. 그래갖고 어떻게 됐어요? 매수한 최종 매수 가격이 얼마예요? 시가죠? 5,200원. 이거 높은 가격이잖아요. 그쵸? 여기 19일도 20일도 계속해서 매수를 날렸죠. 왜? 신고가 돌파가 나왔잖아. 그쵸? 그랬을 때 어떻게 됐나요? 11% 상승, 6% 상승, 9% 상승, 13% 상승, 그 다음날 5% 상승, 그 다음날 2.5% 상승, 그리고 1월 4일 지난 목요일이에요. 5% 하락, 종가 매도. 자, 여기서 10%가 빠져서 끝날 수도 있겠죠. 매도하는 겁니다. 그냥 예상하지 말라는 거예요. 확정된 내용만 가자. 그쵸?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실적으로 치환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실적이 될지 그 valuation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주식은 미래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 미래가치가 반영되는 과정에서, 그쵸? 주가 상승이 나온다. 미래가치가 반영돼서 실적으로 딱 찍히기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터는 실적 기대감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실적 기대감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겠느냐? 못해요. 누가 와도 못합니다. 워렌 버핏도 못해요. 근데 가격은, 그쵸? 우리가 떨어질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들을 잡자. 그게 신고가 매매 전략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시노펙스가 지금은 너무 이 단기간 폭등세가 심해갖고 저는 오늘 갈 줄 알았는데 못했어요. 무서워서 못했어요. 근데 다른 신고가 종목들이 있겠죠. 어떤 식으로 이 매매 진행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1월 10일 날 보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리고 이 밑에 3S 있죠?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보세요. 7% 상승, 그쵸? 시가 체결 시켰죠? 그쵸? 자, 내용 그냥 딱 보여드릴게요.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똑같죠? 8시 51분 장 시작 전에 왜 신고가니까 어때요? 7% 상승. 근데 요날만 공략했을까요? 그쵸? 저가를 정확하게 잡은 내용. 그쵸? 이건 눌림목 매매가 되죠. 에코프로 BM이 뒤에서 받쳐주고 있으니까. 그러면 쭉 올려서 보면, 자, 보세요. 1월 8일 날 에코프로 머티 8시 57분 장 시작 전 어떻습니까? 정확히 체결 마이너스 2.49%. 그쵸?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밑에 종목까지만 딱 보겠습니다. 3S 이것도 보세요. 어때요? 시가 이탈했죠? 그쵸? 근데 장중에 고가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나요? 28%까지 간다. 그쵸? 그러면 시가 이탈해서 완만하게 손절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내가 스킬을 키워놓으면 되는 겁니다. 자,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려요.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쵸? 그리고 무조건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정말 내가 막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 고가에 물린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무조건 신고가 매매 익히시고요. 제가 1월 이벤트로 소통방을 무료로 오픈을 합니다. 지금 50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여기를 딱 1000분까지 1월달 중에, 그쵸? 1월달 중에 인원을 받도록 할 테니까 저는 채널 성장의 목적이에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모든 종목이 다 신고가 매매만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채널 성장의 목적이라서 구독과 좋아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년이기 때문에 제가 신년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신고가 종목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기 때문에, 그쵸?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이 뭐 에코프로 머티, 뭐 3S, 아까 전에 나왔었던 뭐 시노펙스 이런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서 제가 장 시작 전에, 그쵸? 장 시작 전에 진행을 할 수 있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수익 모델, 그쵸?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내용까지도 다 무료로 공개를 하고요. 제가 채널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와 함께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시노펙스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요. 이래요. 저는 오늘까지 수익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뭐 다른 종목으로 충분히 수익을 보고 있고요. 근데 다른 종목, 즉 신고가 종목이 계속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내가 기술이 갖춰져 있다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 자, 그래서 신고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시노펙스의 신고가 매매 전략을 제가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무려 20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준비를 해왔는데 이 내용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정말 한 2시간, 3시간 정도 이야기를 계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거고, 무엇보다 채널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시노, 그쵸? 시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시노펙스 지금 정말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하락할 때까지 팔지 마세요. 어차피 고가 못 잡아요. 고가를 잡으려는 것 자체가 나중에 큰 문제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내가 하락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을 잡는 거에 집중을 하고자 제가 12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공략을 했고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뉴스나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는지 내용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23년이죠. 1월부터 로봇, AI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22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2월 달부터 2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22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 BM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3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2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22년 11월 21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33,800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100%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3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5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ISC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100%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AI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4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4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